자, 그래서 이제 재질은 밑에 material을 누르고 오른쪽에 특성에서 건드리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그냥 딱 찍어서 기억을 하자 그러면 컬러 부분에 여기 이제 이미지와 관계되어 있는 칼라 이미지와 관계되어 있는 게 있고 색감 조정을 할 수 있고, UV에서는 이미지의 회전, 이미지의 크기, 이미지의 위치 이런 것들, 이미지를 매핑할 때 쓰는 게 들어있다인 거고, roughness 같은 경우는 반짝임입니다. 반짝임. 반짝임을 조절하는 하나의 그 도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해가 닿았을 때의 효과가 커요. 해가 닿았을 때 쭉 해보면은 저 끝에 보이시죠? 여기 끝에 보이시죠? 빛이 반사가 되는 정도를 조절하는 옵션입니다. 근데 빛이 닿느냐 안 닿느냐에 따라서 표시가 나기도 하고 안 나기도 해요. 그래서 그냥 내가 보고 있는 면을 기준으로 재질을 저 roughness 값을 조절해 버리면은 얘가 저 먼 데서는 얘가 금속처럼 유리처럼 반짝반짝 해버려지는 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심해서 roughness 값은 쓰셔야 되는데, roughness는 어쨌든 빛을 반사시키는 것과 연관되어 있는 옵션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부사항에 보면은 반사될 때 보이는 이미지를 넣는 것도 있습니다. 매우 사실적으로 하려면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은 빛이 반사되게 만들었더니 반사되는 물체들이 어른어른하니 여기 비치죠. 여기에 비치는 이미지를 좀 더 사실적인 애들로 이미지를 넣어주면은, 나무 이미지를 넣어주면 나무가 저기에 반사되는 느낌이 나무 그림자가 저기 비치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조금 더 사실적으로 만들 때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효과를 진짜로 품질을 좀 많이 올리고 싶을 때 쓰는 방법이고요. roughness는 어쨌든 반짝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메탈릭이라고 하는 애는 얘를 금속으로 만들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금속의 느낌의 설정을 만들기가 상당히 좀 귀찮은데 얘는 그냥 이 값을 올리면 금속처럼 됩니다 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보면 금속 느낌이 휙 돼버리죠. 메탈릭입니다. 메탈릭. 이거는 진짜로 금속을 표현할 때 쓰시면 돼요. 근데 금속인데 roughness 값이 있고 없고 있다. 그 roughness가 어떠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이거 효과를 받아들이는 정도인데 요거랑 연관이 있으니까 같이 쓰시고요. roughness는 표면의 거칠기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표면의 거칠기다 보니까 거칠다 그러면 빛이 반사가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그런 애들로 보시면 됩니다. 울퉁불퉁한 느낌을 좀 살려주는 애. 세부사항에 보면은 여기도 금속에 비치는 이 금속 느낌을 텍스처 이미지를 매핑시켜서 쓰면은 조금 더 사실적으로 바뀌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진짜로 이거로 정말 사실적인 걸 뽑을 게 아니다 그러면 잘 안 넣습니다. 어쨌든 메탈릭은 금속 느낌을 낼 때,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를 조금 크게 해주세요. 이미지의 사이즈를 울퉁불퉁한 재질 중에 이미지의 스케일 값을 올려서 좀 큼직하게 해주시고 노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노멀은 요철이에요. 요철. 여기 있는 재질을 보면은 살짝살짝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근데 이 느낌을 해주는 게 노멀입니다. 노멀 맵 값을 쓱 내리면 밋밋해지죠. 근데 올리면은 깊이가 쓱 들어가면서 되게 요철이 커지죠. 이런 부분을 모델링으로 효과를 낼 게 아니란 얘기예요. 저런 거는 모델로 만들어서 효과를 내는 게 좋긴 하겠지만 모델링으로 저렇게 다 해버리면은 난리가 나죠. 타일 같은 거 해놓고 줄눈, 마루 같은 거 설치해놓고 홈 파여져 있는 거, 그걸 전부 다 한 줄 한 줄 다 홈을 판다고 생각해 보세요. 효과는 진짜 좋을 건데 너무 오래 걸리죠. 그리고 모델링도 너무 많고, 그래서 그런 거 할 때 노멀 맵이라는 걸 씁니다. 그 노멀 맵은 좀 알아두셔야 돼요. 세부사항에 보면은 normal map에 height map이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height map은 흰색 쓴다고 보시면, 흑백 쓰면 된다고 보면 되고, 노멀 맵 같은 경우는 색상이 들어가 있는 약간 이렇게 생겨 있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요렇게 생겨 있는 재질 부분이 튀어나오게, 요렇게 돼 있는 부분이 튀어나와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 효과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노멀 맵 요거는 이렇게 생긴 색상의 이미지가 노멀 맵인가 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예전에 쓰던 범프보다는 효과가 좋습니다. Bump map이라고 해서 그 울퉁불퉁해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내는 여러 가지 맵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예전에 범프라는 걸 많이 썼어요. 요즘도 써요. 근데 범프보다는 얘가 좀 더 사실적인 요철감 같은 걸 표현하기에 좋대요. 그래서 범프 대신에 노멀 맵을 얘는 쓰고 있습니다. Height map 같은 경우도 유사한데 이 노멀 맵으로 효과를 내고 height map으로 약간 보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흑백으로 되어 있는 거, 까만색 부분은 들어가 보이는 거고 흰색 부분은 튀어나와 보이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맵을 내가 칼라 이미지를 구해서, 핵심은 그 얘기예요. 칼라 이미지를 구해서 얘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칼라 이미지만 구하시면 안 되고 노멀 맵 그리고 height map까지 같이 구하셔서 쓰시는 게 가장 좋고, 내가 칼라 이미지밖에 못 구했다 그러면 칼라 이미지를 normal map, height map으로 만들어서 쓸 줄 알면 되세요. Normal map과 height map 같은 걸 만들 때 범프도 마찬가지고 만들 때 가장 괜찮은 프로그램이 포토샵, 만만한 게 포토샵입니다.
포토샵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에 포토샵으로 normal map 만드는 방법 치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떤 설정을 내시면 어떻게 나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직접 만들어서 쓰는 것도 가능한데, 역시 시간 대비 효율이 저희가 이제 렌더링이라고 하는 게 가치가 예전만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정말 사실적으로 만들 게 아니라면 무난한 정도의 사실적인 걸 만들 때는 가치가 좀 그렇게 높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편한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인터넷에 normal map, normal map 프로그램 이렇게 치면은 요즘은 무료 프로그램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normal map 생성 tool, 유료, 무료 이렇게 있죠. 그래서 포토샵 추천하고 있네요. 포토샵이 가장 좋긴 해요. 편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만들 수 있는 게 있고, 아니면은 무료 중에도 괜찮은 애들이 많습니다. 무료 중에도 이런 걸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그런 애들 다운받아서 칼라 이미지 집어넣고 효과들 다 조절하셔가지고 normal map, height map을 만들어내요. 칼라 이미지로 변경을 시켜서 내 거에다가 넣어서 쓰시면 효과적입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건 아예 제공을 하는 사이트를 하나 뚫어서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저는 다른 데 안 쓰고 지난 어젠가 그제 설명드렸던 어도비에서 재질 만드는 프로그램, 그거 요즘에 좀 쓰려고 배우고 있거든요. 그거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근데 좀 이것까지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그냥 만들어서 공유한 사이트들을 씁니다. 무료 사이트들. 그런 데들 기억해놨다가 쓰시면 좋으시죠. 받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거 다운받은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에 재질별로 쭉 나오죠. 칼라 재질도 있고, bump 쓰는 거, normal map 쓰는 거, height map 쓰는 거 애들을 골라서 여기다가 얘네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애들을 찾아서 쓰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그래서 용량은 너무 큰 거 쓰지 마시고요. 8메가도 사실 좀 저희가 쓰기엔 좀 큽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결론적으로는 여기 normal map이라고 하는 거는 효과를 주는 애들, 그리고 얘네들을 안 주면 밋밋해요. 재질의 이미지만 가지고 저런 효과를 내기는 다소 힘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하셔가지고 재질 칼라만 넣고 표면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사실적이기를 기대하시면 조금 안 됩니다. 기타 이제 emissive 같은 경우는, emissive는 뭐냐면 glow 값을 한번 올려봐 주세요. 올려보시면은 빛나는 물체, 그러니까 형광등 같은 거에 커버 같은 걸 만들면은 빛나는 물체 만들 때, 이게 흰색 물체가 아니고 흰색 물체를 만듭니다가 아니고 빛나는 것 같은 재질, 빛나는 재질을 만들 때 이 emissive라고 하는 거를 씁니다.
Emissive, 자체적으로 빛이 나는 느낌을 낼 때. 세부사항은 마찬가지로 이제 이거는 조명하고 연관이 있는데 보시면은 색 온도, 이 물체가 빛을 낼 건데 어떤 색상의 빛을 내느냐예요. 푸른빛, 누르스름한 빛 이렇게. 요건 조명하면서 좀 저게 뭔지 컬러 색상 색온도가 뭔지 밝기 값이 어떤 건지 이런 거는 이제 조명하면서 좀 설명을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자체적으로 빛나는 이미지를 만들 때 쓴다입니다. 그 다음에 마스크하고 엑스레이하고, 엑스레이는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걸 반투명하게 보여주면서 물체 뒤쪽에 숨어져 있는 배관, 땅 속에 매장되어 있는 배관, 벽 안에 들어있는 배관, 이런 것들을 보여줄 때 쓰라고 있는 모드입니다. 엑스레이 또는 시공 시뮬레이션 같은 거 만들 때 활용하셔도 상당히 효과적이고요. 기타 부분에 있는 거, 마스크는 나중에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그렇게 막 유용한 엄청나게 대단한 기능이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기타 부분에 양면, 기타 부분에 양면이라고 하는 재질이 있다는 거는 좀 기억을 해 주십시오. 양면. 저거는 이제 재질을 넣는데 재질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재질을 넣는데 재질이 안 보일 때. 스케치업 하면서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solid 모델에서는 잘 발생을 안 하는데 surface 모델링, 면 단위로 모델링을 하는 프로그램에서 가지고 오면은 면의 앞뒤가 있어요. 면에 앞뒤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게 뒤집어져 있는 경우는 재질이 표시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이쪽에서도 재질 넣어주고 뒤쪽에서도 넣어주고 양쪽에서 재질을 넣어버리면 또 보여져요. 그래서 그럴 때 안 보일 때 해결하는 거니까 여기에 양면에, 면의 양쪽의 재질을 전부 다 보여주는 기능이 기타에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